쿠팡 기발한 아이템 3선 추천. 생활을 혁신하는 미친 아이템 총집합. 여러분, 제 얘기 좀 들어보세요. 예전에 온라인 쇼핑몰 운영할 때 일이었어요. 연말 시즌이라 물량 폭주. 포장만 하루 300건이었죠. 근데 매번 테이프 자르다가 삐끗. 손 베인 적도 있고 박스 위에서 테이프가 덜컥 흔들려서 제품까지 찢어먹은 적 있어요. 그거 아세요? 불량 포장으로 클레임 들어오면 신뢰도는 물론 매출까지 떨어집니다. 그게 진짜 무서운 겁니다. 그때 만난 게 바로 리벤트 1초 포장 손잡이형 테이프 커터기였어요. 손잡이형이라 박스에 딱 고정되고 스테인리스 칼날로 테이프가 사르륵 잘려요. 흔들림 없고 칼날도 날카로워서 손 다칠 일 없죠. 그립감도 좋고 손목 피로도 줄어들어요. 그 이후로는 포장이 두렵지 않아요. 여러분도 지금 이 커터기로 포장 스트레스와 사고 위험 확 줄이세요. 진짜 한번 겪고 나면 이 제품 없이는 못 돌아갑니다. 여러분, 진짜 후회했던 날이 있어요. 작년 여름 갑자기 떠난 계곡 여행이었죠. 물 맑고 고기까지 떠다니는데 낚싯대가 없더라고요. 아, 그때 진짜 미쳐버리는 줄 알았습니다. 옆 팀은 미니 낚싯대로 입질 받아가며 환호하고 전 멍하니 물만 봤죠. 그날 이후 깨달았어요. 기회는 준비된 사람의 것이란 걸요. 그래서 찾은 게 바로 에리오 펜낚시대 세트 골드. 이름처럼 펜 사이즈지만 6단으로 쭉 펴면 무려 105cm까지 확장돼요. 릴 세트까지 포함이라 따로 준비할 것도 없고 주머니나 가방에 쏙 들어가니 무게도 부담 없어요. 산책하다, 출근하다, 갑자기 입질이 떠오를 때 꺼내 쓰기 딱입니다. 지금도 그날의 허무함이 떠오르면 등골이 오싹해요. 여러분은 절대 저처럼 후회하지 마세요. 에리오 펜낚시대 세트로 낚시 타이밍 절대 놓치지 마시길. 예전에 집 전기 누전 문제로 냉장고가 멈췄던 적 있어요. 고장 난 줄도 모르고 며칠 지나니까 냉동실 안에서 이상한 냄새가. 열어보니 음식들이 전부 썩어 있더라고요. 그때 생각했죠. 미리 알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 그래서 찾게 된 게 바로 THERMAX 고화질 스마트폰 열화상 카메라예요. 스마트폰에 바로 연결만 하면 복잡한 설정 없이 바로 열감지 시작. 안드로이드, iOS C타입 모두 호환돼서 기기 걱정도 없고 열 분포가 뚜렷하게 보여서 누전, 가전 발열, 자동차 점검까지 전부 눈으로 확인 가능해요. 앱도 직관적이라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죠. 이제는 정기적으로 집안 전기, 보일러, 심지어 차 엔진까지 스캔합니다. 눈에 보이지 않는 위협, 그게 제일 무서운 법이잖아요. 여러분도 늦기 전에 THERMAX 열화상 카메라 꼭 챙기세요. 보이지 않는 고장이 사고로 번지기 전에 말이죠.